미쳤, 미쳤습니까?
뭐가 있으세요?
존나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아, 아니요.
열 장 제외.
어차피 지금 좀 이따 봐야
덱에서 배터리랑 네오스 묻으면서 브레이크 잡습니다.
아니, 저거 체인으로?
됐다 됐다. 한, 이야기는 한 번 쓰시는 게 낫겠죠?
오케이, 증지. 저는 딱히 특수 소환은 내가 하나?
이야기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내가 특수 소환 했던가?
게임을 하면
기억이 안 나네.
하나, 하나, 있- 하나 있어, 하나.
아, 그러네. 오케이, 하나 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잠깐만.
솔직히 이 덱은 아무만 하면 게임할 때
카드 게임들을 제가 읽어볼 수 있는 언어 안에서
나 열 장 갈린 거 좀.
인정?
보유를 하고 있어요.
너무 괜찮아, 괜찮아.
가끔 일본어 나오는
선생님이 불쌍히 번역을 쓰시기 때문에 매 금자마다 하나씩 자, 갈리가 날려나가지 않습니까?
팔다리가 매 분기씩 하나씩 갈려나가는데 그 매 분기마다 새로운 팔다리 하나씩
뭐야, 이거 제한됐잖아, 하나.
응?
날아오지 않습니까?
제한?
유사
어, 그,
누구?
스파이럴 때부터 지인다 십 년 동안 그러지 않았어?
그거, 그 기계적.
어.
응?
왜 유사 스파이럴에서 재밌었잖아.
형, 형도 복귀해야지 언제?
돌았냐?
형 언제 복귀해?
미쳤냐?
지금 한국 말렸어요. 빨리 돌아와.
보자. 원,
미쳤냐?
<laughs> 지금 빨리 돌아와.
꼬우면 불어 불어.
쓰리, 포.
어? 아니 단테 무제되면 들어온다 하시는 분 누구였죠?
야, 꼬우면. 아 씨발 내가 그런 말한 적 어딨어.
와 이젠 거의 약까지 파시네.
야, 나는 그런 얘기 다 얘기한 적 없어 병신아.
와 이제 약 파시네.
야, 너 단테 무제한 간다며 한다.
와.
들어가세요.
사이드?
아, 약 팔지 마.
와.
밟아버려?
아 우리 형 약을 파시네 이제.
빨리 빨리 해라.
안 아까도.
아, 약 팔지 마.
아 약장수네. 우리 형 언제부터 약장수였지?
엔드 하겠습니다.
야, 너 같으면 존나 사겠냐?
뒷면으로 할 게 있나? 다이자로?
도표지 메이크업.
씨발 핸드 포토하지 조간 같은 거 하겠냐?
야 동가이다 형.
포티스 발동할게요.
하세요.
헛소리.
캐터블 발동할게요.
아저씨 아저씨
잠시만요.
백룡 괜찮아요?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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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아저씨 선철월에 아니 내가 선철월에 드릴게요.
민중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어? 자, 오른팔 풀소스야.
얘가
지금으로선 백룡 덱은 괜찮아요.
나한테 왜 그래?
아니요, 파괴전 스펙구나.
오른팔 벌린다고 지금
오케이, 진행하세요.
그거는 조금 기다리세요.
어떻습니까? 당장 오늘부터 오른팔 맞췄습니다.
아, 거기 우선 거기 체인 증지.
사백 레벨 있으면
이거는.
괜찮아, 바리톤 미가
육 레벨 육
증지 발동 못해. 메카코스모스 켜놨어.
괜찮아, 바리톤 올라갔다.
삼만 원씩 하는데
아래
<laughs> 좆됐다.
내가 꽈상전화 있구나.
한 패턴으로 풀리면 그때는 한 일, 이만 원 들어서 한 일, 이만 원에 용용을 맞 아니
어,
그래도 제외.
용용 세 장을 구할 수 있어. 삼만 원이면 용용
거기가
좆됐다. 증지 키고 메이크업할걸. 잘못 선, 잘못된 선택이었다.
종말이가 됐든 뭐가 됐든
파츠가 존나 많은 건 알고 있는데 왜 종말이랑
물 하나밖에 발동 못하네.
그쵸?
베이고 시작하는 이밖에 안 돼서.
<laughs> 선택을 잘못했네.
베이고가 낫지 않아? 생각은 다 바꿨어 지금. 베, 베이고 쓰고 펜랑
특수 소환,
하세요.
바꿨었는데 베이고
트리스타나 다 비친데 씨.
씨발 뭐야 왜 심심이 한 장이 안 보이냐고.
특수 소환하고
비치다. 야 비치다.
씨발 되게
이번
하세요.
비스가 존나 많은데 왜 심심이 한 장이 안 보이냐고.
특수단 이걸 찾을 수밖에 없지 미친놈아. 뭘 찾아 도대체.
여기 있네. 아, 이 덱 존나 그립다.
근데 경고는 왜 무죄인데
아, 너무
캐터플트 발동할게요.
통고는 준대지?
아, 캐터플트
뭐가 역겨워.
아, 이랑 발동이요.
포티스 발동할게요.
이거 서치 하세요?
아, 서치한, 아,
신의 심판이요?
아우, 그거 레드리부트요.
서치부터 하고
어, 레드리부트요?
인큐도 딜명 많이 해보세요.
레드리부트 옆에 있는 거 다른 시, 레드리부트 옆에 있는 심판 발동할게요.
오, 씨발, 좋습니다.
인큐도 라이프 쳤어.
왕자의 격파 아니지, 왕자의 한번 발동할게요.
내 통보가 라이프가 더 작잖아.
서클 있어가지고 왕자의 발동 세 장 나더라고요.
음,
인큐도 라이프를 많이 까.
오, 좋습니다.
일 레벨
패로 가져오고 효과 발동.
네, 하세요.
슈퍼
아니 내가 어떻게 오르페오 같은 C
이렇게 발동하고
네.
tier를 그려.
아니 해골 정도는 굴릴만 하지.
야, 그래서 없냐 얼마씩 형 얘 뭐냐 얼마씩
해골 소스 정도는 굴릴게요. 해골 같은
소환할게요.
네, 하세요.
거는 좀 하겠지만.
삼천
효과 발동할게요.
그 사이드 아니
효과가
삼팔 있나?
파라디스 존나 건드려야 되는데
한 장을 버리고
버리고 발동이네.
얘 빠져. 너, 넌 살았어. 얘 써야 돼.
좆됐네.
너 한 장 들어.
<laughs> 어, 다이자 너 아무것도 못하네.
상대 서치 아, 자기 상대 선 서치 못하게 어?
다이자 타점 지금 육천 아님?
형,
육천.
발동할게요.
연락이 형 선물에 어디냐?
하세요. 전부 다
너 허락받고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백융합이?
네, 대기합니다.
연성이 형 자리 좀 동장님 여기 아래에 있었어?
백융합이네.
저쪽에 있잖아. 확실히 있어야지 밤새도록
설마 원삼패?
어, 잠깐만.
그러면
백융합 이거.
너 저런 카드 쓰고 싶어?
잠깐만.
손패 잡히면 이천 바나나 돼? <laughs> 아 말해. 니네 세 개 넣어줄게 내가. 말만 해.
중고로.
자신의 필드에서 앤틱기어 융합 이거 매크로 켜져 있는데 되냐고요?
네.
유압 매크로 켜져 있는데 돼요, 안 돼요?
참을 수가 없다. 안 된다고 했으면 좋았을 거야.
융합은 대 나오네.
되나 보네.
난 주식 안 뺏겠고.
아, 링크부터 소환을 했어야 되는구나.
아, 배틀 phase 보온 효과 발동 못하잖아.
힘들어 이게 이 새끼야.
그렇돈, 내 그렇돈.
야, 이 새끼야, 중재카드 이 새끼만 줘.
잠깐만 이거 그것도 효과 발동 못하면 공격력 빵 아니야?
한 지가 언젠데
아니요, 공격, 공격력은 유지되는데 효과만 정상. 제일 못하지.
어, 그래서 내가 그걸 뺐어.
공격 천오백인가 지금?
천오백.
그럼 삼천에
내가 너보다 빨라. <laughs> 너 모르는 거 이미 다 해놨어.
구천, 구천육백, 육천삼백.
공격할게요. 얘가 자이언트로, 자이언트로 얘부터 공격.
얘요? 얘부터?
네.
공격력이?
사천오백이요.
육천이요. 육천이요. 자신의 제외된 카드 곱하기 공수가 사백 올라갑니다.
공격할게요.
얘 죽을게요. 몇이냐? 천오백, 삼천 데미지 받을게요.
아니 저게 다이자였어?
이렇게 낚시를 하더라고 사람들이.
예측은 했어 나도.
지금 열여섯 장이니까 몇이냐?
육천사백.
육천사백.
깜피요? 깜피 되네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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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데 필요 없고 이제 드릴 것 같습니다.
공격력이 몇이라고요?
육천사백, 공수 육천사백이요.
아사히라.
너무 어울리고.
안 읽어도 다 해줘. 그거 못하면 그냥 게임을 해.
낚시 오졌다. 이거 나는 예측했지만
유의함을 안 해도
엔디엘?
아니, 유리한 말고 유리한 거 포함한 모든 게임.
공격할게요.
아, 욕탕 한 번만 더 쓰고 싶다.
저, 저, 거기는 제 스파이더맨 방이라, 거기는 저희 스파이더맨 방이라 아무도 못 고요. 거기 가운데 여러분 빼시면 됩니다.
육천사백으로 공격, 어, 공격 선언시?
네.
네. 육천사백, 천칠백,
아, 거기 덱 다 있어.
이천칠백.
사천구백.
그쵸?
못해요.
아니 셔플 대전 돼 있는 거지?
천칠백, 천육, 천사백.
네. 그냥 하면 되지?
아, 천칠백.
네.
변신deck이라고
아, 맞다.
형 그걸로 지면 안 돼.
그냥 몬스터처럼 으아 터지는 변신한다.
그거 데미지 너무 세.
그냥 변신하는 애들을 모아놓은 덱이 있어.
야, 내가 전성기 딱 튀었던 거 내가 이용한 덱에 몇 번 튀겼어.
세트하고 엔드하겠습니다.
이게 씨발 이 덱이
그거 limiter
왜 꼬마가
더 올라가는 거야.
안 되면 못 이겨요.
근데 limiter가 안 먹어요.
그치, limit 같은. 네?
아,
limiter가 아니에요.
좋아서
사람을 갑자기
아, 얘 안 먹지, 맞다.
나도 알아.
솔직히 말해서 야야야 솔직히 말해서 한국 일본에서
나도 알아.
수비 뻐기, 수비도 뻐기시던가.
조인공이 한 번도 안 갈 때 맨 처음 몇 번 했고 그 다음에 식물링크 뜯기는 혼자서 이상한 식물 다 뭉쳐나가지고 식물링크 시작했고
나 갑자기 갑자기
아, 육백 한 번만 더 썼으면 one turn kill인데.
가제트 가제트 식물 해가지고 증지 던지면 증지 던지면 사십 드로우로 게임을 없이 가까이.
존재 하는데 다 이상해. 이상한 사람이야. 이딴 덱 왜 뺐냐? 경악한 사람이야.
손님이 너무
아, 근데 성공쟁이야?
아, 묘지가 아니구나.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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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창피해 끝이야. 잘했네. 이거 이거 잡고 지면
야, 이 장, 야, 이 장.
잠시만요.
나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기랑 저기랑
나 안 나갔지 그럴 줄 알았어요.
야, 이 창피 새끼야.
저기랑 여기랑 비슷비슷해.
어, 그래서 내가 이십일
어, 보더네. 이십일 아, 봤어. 나 길던방은 안 나갔어.
어, 이십일 등이길래 나가지 말 거라니까 그 겐지 형님이
효과가 그냥 아예 액션을 안 받아줘요.
아, 효과는 안 받는 거구나.
나가지 마. 내가 제가 나가지 말라 했잖아.
엔드요?
가올기 쓰시네.
아, 효과는 안 받는 거구나.
아 근데 어차피 나가지 말라 했거든.
효과만 안 받으면 얘가 더 증지 일반소환.
최대한 된다고.
네.
방패 발동.
사람들이 네?
파동.
아, 뭐예요, 효과?
상대랑 전투 시 상대의 몬스터 공격력과 수비력 중 높은 거만큼 플러스 되고 플러스 백이 돼요.
킹치만 할 수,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 씨발.
내가 널 때리면은 내가 너보다 업적 백이 높다.
하고에
죽어? 제외돼? 우선 안면 조정.
야, 증지.
세트하고 엔드하겠습니다.
증지가.
아, 효과는 안 받는 거야. 발동이 안 되는 거고. 오케이.
어?
포트리스 발동할게요.
님 그거 알아요?
하세요?
아, 안 되는구나.
왜요? 아, 몬스터가 있구나.
두 개 몬스터가 있다. 아, 아, 이것도 안 되는데.
이걸
하셨어요. 하셨어. 조금만 더 굴리면 진짜 그냥 순수 파셨을 텐데.
망했다. 됐어요.
오케이.
심판이나 뽑고 나서.
아, 저, 저런 게 있구나.
나 아까 분명 선방을 봤던 것 같은데.
이게 한 장 깔아준 다음에 이거하고 그걸 해놓고 소환을
내가 분명 선방을 봤던 것 같은데 왜 안 돼?
일반 소환.
네.
마지막
네, 패발동 가능하죠?
열.
아, 이거 셋 효과가, 패발동이 가능하죠?
어 씨발 이게 뭐야?
이거는 그거예요.
기라코 두 장 날라왔거든요.
배틀 필드에 카드가 아예 없을 때.
뭐 제외하세요? 아 씨발 이게 뭐야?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엔드하겠습니다.
배틀, 바로 배틀 종료하고 발동하면 됩니다.
기라코 신의 심판 두 번째 기라코 좋고요. 뭐 제외해주세요?
어,
아니 씨발
잠깐만. 아, 잠깐만.
발동할게요.
한 장 빼고 그냥 보드 빼고 다 지우세.
아니 씨발 이거 어떡하지? 하지마 제발.
메인 기랑 멋있었다.
근데 저거 뒷면 제외죠?
네, 그럴걸요?
우리 형은 그런 거 못하는데.
내가 알기로 이거는 앞면으로 제외된 효과 발동이거든?
나도 긁어부스럼 뒷면제는 안, 그 리인카도 안 됨. 리인카랑 기랑 승부 내가 알기로.
아, 씨.
레벨된 걸 보자. 와!
아, 빡친다.
와, 나 이게 몇 시간이야?
뒷면 제외.
기랑 묘지로 보내시고 이제 전개하면 돼요. 효과 못 써요, 몬스터?
네.
아, 몬스터가 못 쓴다고?
보너.
아, 맞다.
하나는 쓸 수 있잖아.
아니요.
아예 못 써요.
아예 없어. 아,
그 링크, 융합, 싱크로, 막 의식 같은 거 있어야 돼요.
융합이나 싱크로 이쪽이라도 한 개 나와야 효과 발동을.
세트. 엔드 할게요.
공격. 어우, 이천 존나 세, 엔드.
도적은 자기 거 이런 거 덱에서 릴레 땡겨갖고 상대 거 뺏어 뒤져 릴레
오라라 뽑아야지. 오라라 오버레이 씨발
이것도 없어요. 저런 거 막.
사백, 사백이면 사백
아, 애매한데.
월경 방패 뜨면 끝나잖아, 근데.
그치?
앤틱기어 단점이야, 이게.
근데 카오스 자이언트 같은 경우 걔 나오면 방패, 방패 발동, 발동을 막는 거면은
번개형 사실 거예요?
음.
못하는데 효과를 못, 못 막는 거면 발동이 나와서.
이건 육 퍼센트로 실험해보는 중이야.
아, 그러니까 카오스 자이언트 효과가 마음 발동을 못하는 거면은 방패가 이기는 거고 효과를 막는 건 방패가 못 이겨.
마음 발동 못하는 걸로 아는데, 나는.
벨로.
안 돼요.
못해요.
아, 안 돼요? 아, 못 쓰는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 못해요. 네, 좀, 네, 상대 메인만 해요.
벨로 자기 메인 때 못 써요.
이제 세트하고, 엔드 할게요.
지금은 중지.
아, 저거 못 죽이네, 엔드.
그래서 융합 뜨면 끝나는 거 아니?
그치?
근데 limit 해제까지 발동되면?
아, 아예
발동하고,
하세요.
그라톤, 그라톤 괜찮은데 그라톤 사실래요?
빵.
그라톤 셋.
이 메인 트랩이 있는 거예요.
네.
메인 트랩.
이제 몬스터가 한 번 하실 수 있어요.
뭐긴 카구야 덱이지.
근데 기랑이 너무 컸다.
크긴 컸다.
삼백 두 개 사시고 중지 세 장에
솔직히 말해서 이 덱 상위보완 아니야?
그리고 아직 일반, 일반 소환은 아닙니다. 일반 소환할게요.
하세요.
효과 발동할게요.
하세요.
딴 아니 지명 카드 접어야 된다며. 아니 그냥 모든 카드를 접어야 된다며.
발동하고
하세요.
공격할게요.
천삼백 데미지.
공격할게요.
삼천 데미지.
엔드 할게요.
미친. 이게 말이 되냐?
어.
와, 이거 미쳤다.
중요한 마음 따로 보는데 이것도 효과가.
대단한 거.
아니 이게 블랙홀 써봤자 엑스에서 얼티메이트 거의 특수하면은 우선 써! 쓰고 봅시다.
채널러 특수 효과 있잖아.
음, 나오는 거 뭐 질질게.
일 판, 이 판, 발판, 발판, 채널 판.
일 대일?
아, 안되겠다 이거. 아.
킹 선의의 거짓말로 나가려 했지만 듀얼에서 져져 나가는 걸로.
들어. 어택? 잠깐만, 저거 아무것도 안 하고 한다는 거는 분명히 그걸 노린다는 거가. <laughs> 그걸 노린다는 건데?
이거 상관, 세트 상관없긴 한데.
몰라, 없겠지. 엔드.
들어갈게요.
하세요.
배틀 phase 들어갈게요.
하세요. 내가 그럴 줄 알고 해놨다.
포트리스 발동할게요.
중지개시.
파워본드 발동할게요.
지금 배틀 못 하, 배틀 못 하잖아 이거.
매크로. 네, 배틀 못하죠. 나오고 그냥 공격만 데미지만 전투 때리는 거.
이거 배, 파워본드가 데미지 두 배로 소환 아니?
아니, 그러니까 공격이 두 배로 소환.
그만큼 라이프 받는 거 아니?
공- 원래 공격만큼.
아,
근데 공격 천이야.
효과 발동할게요.
천 데미지 받을게요.
서로 그냥 또이또이 교환이네.
전투하고 엔드 할게요.
님도 천 데미지. 아니, 전투 안 주고 그리고 전투 안 주고.
아, 전투로 파괴되면은 불러와요. 유언이.
아니야, 전투 파괴 묘지 갔을 경우인데 메이크업 때 묘지 못 가.
네, 아,
드로우. 천. 공격 선언 시. 천. 천 데미지.
천 파워본드.
아니, 그 파워본드 턴만일걸요?
턴 종료까지일걸요?
아니, 그거 종료까지 아니던데요. 육 퍼센트나 다른 것도 전부 다.
아, 그러네?
네,
그러네.
이천이네?
둘 다.
오케이, 자폭. 오케이, 자폭. 메인 투.
내 거에서 어떤 걸 막아도
보더가 갔으면은 뭐 엔디엘 십일 해야겠다.
갓드로 했다 방금.
엔드 할게요.
공격 몇이야 지금? 일, 한 장.
육천 아니?
육백은 어때? 육백. 엔디엘.
들어갈게요.
뭐 라이트닝하고
저 한 거예요.
네?
엔드 할게요.
이 게임 멀리건도 없는 걸 잘 잡는다 가위바위보.
육백 엔드에
엔드 할게요.
오백삼 승. 총 칠백삼 승.
엔드 할게요.
공격.
일반 소환.
칠백 올라.
끝났다.
아니요, 근데 지금 일곱 장이 일, 이, 삼, 사, 오, 육,
분명히 베너티나 이런 거.
이천사백.
사, 육, 이십사, 이천사백.
이천사백.
삼천.
어? 아니요. 아니요, 맞네.
공격 선언 시 육백,
땅 속성. 어? 버려. 사기치네.
이천사백 어택 시 있으세요?
아니요.
데미스텝 시
끝.
팔백 올라갑니다. 삼천이백.
아, 엔드 페이지.
아, 이만 카드.
제발 목숨 꺼내줘.